I don't wanna go up solo, loco. Don't you wanna come with me like Yoko? We can go lose ourselves in Tokyo. No one's gonna know we'll move like loco.
짠! 이번에는 브랜드 밀빌에 이어서 성수 배드블러드에 다녀왔습니다. 배드블러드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많이 사 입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제가 옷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핏이거든요. 근데 핏이 정말 예쁘게 나와요. 성수점에 오픈을 했다고 하길래 다녀왔지요. 짠! 오늘은 배드블러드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성수입니다. 성수. 건물이 이렇게 통째로 되어 있습니다.
She know this cause she is the same. She's trying to stop playing.
지하 일 층은 스포티 라인 의류들이 있습니다. 지하는 좀 박시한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에는 홈웨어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다 이렇게 레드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속옷도 예쁘다. 이런 게 진짜 입으면 딱 포인트 되게 좋거든요. 이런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롱스커트랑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짠! 아니, 피팅룸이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페이스 커버를 다 착용하고 입으면 돼요. 완전 디테일한 게 여기 롱슈즈도 있습니다. 이 힙라인이 진짜 예쁘게 나왔다. 자, 두 번째 top을 한번 입어봤는데 이 top은 여기 밴딩 라인이 포인트고 봤을 때 뭔가 여기를 확 좀 잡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이 층은 확실히 미니멀한 디자인의 옷들인데 이런 기본 라인의 옷들이 많습니다. 같은 원단의 티셔츠지만 핏이 다 달라요.
넥도 다르고 기장도 다르고 bodysuit도 있고 폴라도 있고 후드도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런 퍼목돌인데 이렇게 손에 넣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디테일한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가격도 저렴했거든요. 세일이 들어가나 봐요. 이 층에도 이런 top이랑 brief가 있거든요. 근데 뭔가 살짝 소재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또, 또 예쁘잖아, 이런 게 또. <laughs> 크크크. 이런 느낌인 거잖아. 여기 살짝 살짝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자, 한번 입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핏이며 이게 소재며 진짜 좋아요. 부드러워, 진짜.
아, 눈 아파. 그만, 그만, 그만. 짠! 입어봤거든요? 제가 진짜 딱 그냥 좋아하는 룩이에요. 음, 이거 입고 사막 가야 될 것 같은데? 소매도 일단 합격. 삼 층에는 완전 막, 와, 강렬한 막 이런 <laughs> 옷들이 있습니다. 와우. 오, 완전 강렬한데? 이런 느낌의 옷들이 있습니다. 나는 그냥 이런 줄무늬를 좋아하나 봐. 이런 거. 그냥 딱 깔끔하게 입기 편하거든요, 이런 게. 호피야, 호피. <laughs>
You know we don't play, stay out the way. Check out this look on my face. I'll come save the day. Give me my cape. Look at I'm flying away. Five star cream of the crop. Go and make spot. Go and put the cherry on top. This one can't be stopped. Giving them shock. It's really like that. Don't believe me, just watch.
아, 나머지는 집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성수점에서 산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쇼핑한 옷들과 원래 있었던 옷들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 파우치를 구매했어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 고리를 걸 수 있는 키링이 있거든요. 가방에 걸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게 레드 조합이랑 브라운 조합이랑 두 가지가 있었는데 레드는 조금 더 진하고 여기가 레드 컬러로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뭔가 레드가 끌렸는데 보면 볼수록 블랙이 땡기더라고요. 제가 지금 입은 옷도 배드블러드 제품입니다. 조금 타이트한 핏의 이런 셋업이에요. 호피 컬렉션이 나왔을 때 제가 구매를 한번 했습니다. 되게 야들야들 신축성이 되게 좋은 옷이고 이게 또 two-way입니다. 허리 라인을 조금 더 강조해도 되고 이거는 제가 핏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생강이들을 만나러 갔을 때 이제 이 옷을 입고 플리마켓을 진행했답니다. 제가 팔이 긴 편이거든요. 근데 소매가 다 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프트로 주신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후드 집업이에요. 후드 집업. 머리를 감지 않아도 예쁘고 트렌디하게 코디를 할 수 있는, 이거는 살짝 조금 더 낙낙한 스타일이고 조금 더 도톰한데 자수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그냥 깔끔한데 핏에 그냥 딱 그냥 압살해버리는 그런 옷이거든요. 딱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셋업으로 이제 기프트를 주셨거든요. 완전 롱스커트예요, 롱스커트. 요 치마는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고 제가 이거 한번 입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배드블러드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 옷도 컬러감이나 소재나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살짝 섹시한 느낌이 나는 그런 옷이에요. 이것도 롱스커트 완전 타이트한 옷인데 타이트한 옷도 좋아하고 힙한 그런 추구미이신 분들은 옷 입어보시면 정말 좋아할 거예요. 정말 매장에 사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았었거든요. 제 지갑을 아주 꾹 담느라 아주 힘들었어요. 일단 이 옷을 한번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입고 나왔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배드블러드라고 적혀져 있고 소매가 아주 길게 나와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정말 two-way가 정말 좋은 점이 딱 내려가지고 노출을 없앨 수도 있고 조금 이렇게 과감하게 노출을 하고 여러 가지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든답니다. 음, 치마도 정말 예쁘네요. 힙라인도 딱 살려주고 핏을 딱 예쁘게 잘 잡아줘요. 후드 집업 중에서도 모자가 되게 좀 뭔가 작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 모자가 막 좀 작아 보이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싹 감싸줘요. 이렇게 밑에 잡아주는 시보리 부분이 길게 들어가져 있어서 허리를 조금 더 잡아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것도 배드블러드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구매한 부츠예요. 매장 가서 봤는데 아이보리 컬러도 있더라고요. 실물로 봤을 때 어? 아이보리 컬러도 갖고 싶다 할 정도로 아이보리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바닐라 크림색? 그런 색깔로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여기다가 이런 부츠를 이렇게 딱 신어줘도 예쁩니다. 딱 이렇게만 봐도 이 브랜드의 느낌이 딱 보이지 않나요? 호피 딱 이게 몸매 라인 보이는 룩 딱 유니크한 슈즈까지 딱입니다. 딱. 성수 들리실 때 한번 친구나 혼자 아니면 쇼핑하러 가는 거를 추천드려볼게요. 생강이들이 언니 어디 갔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가서 옷도 입어보고 하면서 방문 후기라든지 아이템 리뷰도 쭉쭉쭉쭉 한번 해볼게요. 성수 배드블러드 리뷰를 마쳐야겠습니다. 안녕.
I don't wanna go up solo, loco. Don't you wanna come with?